좋다.
왜요?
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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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메르시뽕 좋다.
에?
왜 갬동이에.
아, 여기 와이파이 되는구나. 아, 나 데이터 왜 틀었냐?
치료 실시.
어, 안 돼요.
왼쪽에 겐지 와요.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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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왼쪽에 겐지랑 위도우.
다시 교전에 돌입.
겐지랑 위도우랑 메이인가?
어, 야, 야, 야. 야, 나 오른쪽에, 오른쪽에, 오른쪽.
오른쪽에 누구? 오른쪽에 누구?
엥? 야, 나 위도우한테 잘렸어. 위도우가 좀 쏘나 본데?
야, 위도우 존나 잘하는데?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.
다음에 가자, 다음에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반가워요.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헉뜨님 오른쪽에 트레.
못 들어가요.
아, 그런 거였네.
치료했다.
왼쪽에 겐지랑 트레요. 왼쪽에 겐지랑 트레.
싸워라. 넌 안 죽어. 이봐.
예.
야, 너 오른쪽에 솔져, 오른쪽에.
야, 뒤져.
오른쪽에 솔져, 오른쪽에.
오른쪽에 솔져. 뭐야, 누구 궁 쓴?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아, 죽어주세요, 그냥. 빨리, 빨리, 빨리.
손 떼시지.
아깝다.
폭탄 굴러온다.
아, 정크랫 개빡치네.
재웠어, 재웠어, 재웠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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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내가 계속 치유해.
아, 위도우.
위도우 조심. 저 지금 매트릭스 없어요.
알았음.
엄살 부리지 마.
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.
잡았다.
괜찮아.
이 트레 모함?
그 정도로는 안 죽어.
그래?
아니,
아, 필요 없는데? 필요 없는데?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오, 씨발, 뭐야.
다시 교전에 돌입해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솔져 조심해, 솔져, 솔져, 솔져.
아, 어쩌면 두 명 얼었는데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여긴 위도우 메이커.
아, 이거 존나 빡세네. 저희 왼쪽에 젠야타요. 아, 미치겠네, 진짜.
나노 강화제 준비됐다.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. 이제 괜찮을 거야.
적의 위치를 찾았어요.
아.
치료받아라. 내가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날 방해하지 못해.
시메트라가 이걸.
거점을 점령하고 있어요.
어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으아.
저 앞에 가서 싸워. 힐 켜.
예, 형님. 정크랫 어딨어? 네, 저희 뒤에 있는 것 같은데.
오, 있다, 있다, 있다. 어, 잡았어.
오, 세상에, 뭐야.
가도 못방해. 힐해줄게.
어딨어요?
못방해. 못방 하라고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네네네. 도망이 안 될 것 같아.
뒤에 있어, 뒤에.
아, 저기 있어요?
이제 괜찮을 거야.
아, 저 미친놈이야.
정크랫 딸피요, 정크랫 딸피, 정크랫 딸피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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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씨발, 진짜. 솔저 개빡치네.
광자 방벽 구축.
솔저 핵 같은데? 핵이야? 솔저 핵 아니에요?
에?
그죠, 네?
솔저 핵 아니에요? 솔저 핵 아니에요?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아니, 그냥 아무 데나 쏘는데 다 맞아.
안 찍어봐서 모르겠는데, 지금?
지금, 아니, 얘가 아무 데나 쏘는데 다 맞아요.
1라운드
아, 뭐야. 이 새끼 핵 같은데? 존나 핵임. 각임. 씨발, 뭐야.
핵.
그래요?
점수
그죠?
모르겠는데, 계속, 계속 다 맞음.
0대 1.
그럼 일단 신고부터
제가 killcam 봤거든요?
아지야, 아지야, 메카 커서, 아지야, 아지야?
killcam 봤는데, 내가, 에?
니 메카가 커서 그래.
어? 뭐야?
니 뭐, 로봇이 커서 그래.
아, 근데 얘가 에임핵을 잘,
그러니까 로봇이 맞는 거요. 하나만 맞는 거예요.
코너로 맞았어요.
넌 한때 전설이었지.
아니, 근데 얘가 다 맞아.
지금 껍질만 남은 여자일 뿐이야.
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.
야, 라인 간다.
5, 4, 3, 2, 1.
와, 진짜 대박이네, 나는.
2라운드.
심해할까요? 아니야, 심해는 아닌 것 같아.
점령하십시오.
아, <laughs> 막지마. 돌진하는데 막지마.
와,
뒤는 나한테 맡겨.
저 메이 진짜 뭐지, 저거는?
다들 뒤로 와.
오른쪽 애들 다 있네.
엄살 부리지 마.
아, 겐지 초인전대다. 나 저거 제일 좋아해.
치료제 투여.
아, 진짜, 젠야타 진짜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나인데도 메이 나 보자마자 완전 얼음벽 막 쏟아버리고 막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다른 쪽은 제가 막을게요.
뒤는 나한테 맡겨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아무도 안 오네.
거점 오른쪽에 디바 간다.
네.
되었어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잠만, 잠만, 잠만.
거점이 공격받고 있다.
왜 디바가 많이 잡아, 그거를?
잠만, 뭐야, 이게.
지금 저희 거점 뺏길 것 같아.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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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 거점에 아무도 없어, 지금.
지금 아랑님이 같이 하자 했는데 개극혐이래.
야, 나는 억울하게 바지님한테 <laughs> 힐 줬거든?
폰으로 어떻게 오버워치를 해? 아.
디바가 마주라.
아스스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돌게임은 폰으로 돼요? 처음 알았어요. 전부 다 콩으로밖에 안 되는 줄 알았는데 폰으로 돼요. 저희 아나 있어요, 뒤에.
나 뒤에 트레.
오케이.
저기 있으면은 내가 지금 안 될 텐데.
근데 트레는 내가 못 박아.
치료제 투여했다.
근데 거점에 저 혼자 있어요. 그리고 개딸피. 너 좀 살려줘.
나 왜 불타고 있어?
위에 젠야타 있어요. 코마님이면, 디바.
저 젠야타 저거 끊어야 될 것 같은데?
거점이 공격받고 있어.
거점, 거점, 거점.
라인, 그래도 힘들다. 아, 시간이.
치료했다.
<laughs>
아,
배워요. 오, 태웠어.
저 혼자서 살려고 있. 뭐야? <laughs> 개웃겨.
젠야타 거점에 초월 쓰고 들어갔어요.
그거 저 분당비야, 보면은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젠야타 죽여, 젠야타 죽여. 젠야타 개딸피요?
으아, 나 아직 뒤에 있는데.
어? 저 겐지 있는데?
얘는 나한테 맡겨. 치료받아.
아니, 겐지.
이걸 바지가.
넌 강해졌다.
어.
돌격해! 치료.
각이다.
생명력을 회복시켜.
저 지금 궁 찼어요.
빨리 와, 빨리 와, 그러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 순식간에 4금 됐어요. 순식간에 4금 됐어.
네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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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تكراري علم الشطار.
저 지금 메카 터졌어요. 아, 나 이거 안 될
거점을 지켜야 해.
모여서 가요.
것 같아.
아, 저 겐지 쌍놈이 저거 진짜.
가벼운 부상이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넌 무사할 거야.
모여서 가요, 모여서 가요.
할 수 있어.
치료제 투여했다.
저 2층으로 올라가.
바지야, 가자.
아니요.
이 층 가면 나 못 가잖아.
아, 들어볼까?
해요.
한대 뺑 돌아가야 되는데, 그러면 나는.
이제 괜찮을 거야.
어. 그냥 2층으로 가보고 싶었어요.
이 사람이 진짜.
아.
다들 뒤로 와.
아.
일로 와, 다 일로 와.
내가 계속
다 일로 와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이게 뭐야.
다 일로 와.
아나 컷했어요. 힐러 없어요, 쟤네.
궁 있죠?
선생님, 가, 선생님 가, 그냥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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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돼!
아, 겐지 저 씨발놈이, 아.
나 죽었어.
아, 겐지 진짜 개빡치네. 아, 겐지.
아니, 겐지 저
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.
찐따가, 아, 짜증나.
진짜.
대박치네, 아.
아, 개웃겨.
우리 토르는, 아유,
어, 님들, 우리 이거 가야 될 것 같아.
우리 토르, 솜새끼 저거.
어, 잠깐, 우리 토르 있어?
토르 있어.
아, 씨발, 토르를 지금 쓰면 어떻게 막으라고, 개족 같은 새끼 진짜.
들어가야 되는,
못 들어가.
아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아니야.
토르.
있지. 근데 씨발, 토르.
그럴 수 있어.
아니, 토르 쟤 우리, 거기,
최고의 플레이.
나 사진 좀 줘.
응.
아니, 사진을 한번 보는데,
冻住，不许走。
포탑 이상한 데 깔았어.
<laughs>
와,
아, 씨발 새끼 진짜 이럴까지지. 토르 개씨발 새끼.
우리 토르와 쟤네 겐지다 둘 다 찐따여서.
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.
안 줘.
아, 왜 없.